Rif LA입니다. 여기도 리틀 도쿄에 있고요. 조던이라든지 슈프림이라든지 이런 거 resell을 엄청 많이 하고 있는 곳인데 어떤 제품들 어떤 가격에 판매하고 있는지 들어가서 하나씩 보도록 할게요. 현재 오늘 환율은 1350원 정도로 계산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700달러. 요거 street food 삼바 궁금하죠? 요즘 삼바 아, 가려져 있습니다. 랍스터 한번 볼까요? 랍스터 1500달러. 한국보다 조금 더 비싸다. 이거 보카 주니어스 300달러. 우와, 피로드 rainbow다. 이거는 모든 제품이 이게 프린트가 달라요. OG는. 이거는 같다. 레트로다. 650달러다. 얘 이름이 뭐더라? 어벤져스 블루 350달러. 콩코드 보면 시세 나오죠. 콩코드 400달러. 오, 이거는 뭐 한국이랑 뭐 대동소이한 것 같습니다. 조던 6고요. Infrared 250달러 used입니다. 잠깐만, DMP 팩이 300달러야? 많이 올랐네. 아울렛 갔었거든요, 한국에서는. 정말 인기 없었어요, 이거는. 근데 OG 실루엣이 나왔다. 이 박음질 보시면은 프라그먼트 조던이 나오고 그 다음에 바로 이어서 나온 그런 조던이고 300달러. 많이 올랐네요. 옛날에는 10만원 이하로 판매했었습니다. 야, 캐롤라이나 블루죠? 475달러. 신었던 거예요. 이거는 14년도 겁니다. 13년도 거 1200달러. 310 사이즈. 라투시 10.5 사이즈 600달러 정도 하고요. 데이브 화이트 225달러. 우와, 이거 6 사이즈 225달러 신었던 거는 상태 되게 좋거든요. 이거는 살만하다. 근데 사이즈가 저랑 안 맞아가지고. 여기 black toe고요. 925달러. 대박이죠. 5,500달러. 이게 히라기 형 거. 이 제품 안 붙어 있고요. 와, 퍼스헤드. 제가 어렸을 때 진짜 좋아하던 신발입니다. 1100달러. 티파니도 있네요. 티파니 하이 375달러? 상태 너무 좋은데 375달러예요. 와, 레이건 300달러. 신었던 거 많이 신었죠. 이거 제가 진짜 좋아하는 신발인데 225달러. 이번에 나온 조던 2 유니언 325달러. 이 제품 같은 경우가 1000달러. 비싸네요, 한국보다. 요거는 1350달러. 많이 비쌉니다. 하비비 1200달러. 피존 550달러. 와, 바이슨 중고 500달러.
Lost and Found 있네요.
코비.
Lost and Found.
<laughs> 컬렉션이 너무 멋있어. 우와, 이게 뭐야? 날짜 보이시죠? 안에 85년도 써있는 거. 근데 이게 지금 보시면은 옆에 나이키 로고가 나이키라고 돼 있죠. 윙 로고에 조던이라고 안 써있고 조던 브랜드가 런칭하기 전에 만들었던 걸로 추측이 됩니다. 한국에서 만들었고 여기가 나이키야.
아, 조던이 아니네요.
조던 브랜드 하기 전에.
아,
여기 있는 신발들은 뭐예요? 오, 키즈야. 리카르티시 350달러. 새 거예요. 아이들 거지만 의미 있는 신발입니다. 아멜리온 돌. 내 사이즈는 엄청 비싸졌네?
450. 이거 엄청 올랐어요.
고등학교 때 정말 많이 신었던 신발입니다. 친구들이 450달러.
이거는 좀 시세가 없는 거라서 좀 비싼 것 같은데. 와, 제가 실제로 신었던 신발입니다. 1,500달러. 좀 비싸네요. 근데 사이즈가 황금이라서 여기서는. Electro Blue 저도 신었던 제품이에요. 400달러. 가격 되게 괜찮은 겁니다. 이게 나이키 swoosh가 있으면 폼포짓 프로, 없으면 폼포짓 1. 뒤에도 penny 로고가 있다 없다. 클랏 포스 275달러 50 사이즈고요. 그리고 클랏 블랙 컬러 400달러 10 사이즈. CPFM 포스 600달러. 여기 오셔서 구매하실 일이 있으면은 잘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한국에서 사는 게 더 쌀 수 있으니까. 근데 보통 이런 resell store에서 사시는 것보다는 한국에서 사는 게 쌀 경우가 많다. 터틀도브 1100달러. 요건 새로 레트로가 됐는데 가격이, 우와, 정말 예쁜 디자인을 생각하는 도원베커 조던 8이죠. 1200달러. 이런 저지들도 있는데 슈프림 티 같은 걸 보고 싶거든요. 이런 거 서로 가까이서 메롱을 하고 있죠. 근데 이런 비인기 티를 사려면 여기서 85달러씩 주고 사시는 것보다 그냥 슈프림 매장에 가서 사시는 게 더 나아요. 박스 로고가 아니라면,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와, 티파니 박스 로고 250달러죠. 이런 거는 의미 있으니까. 난 잘 모르겠어. 여기면은 없는 박스 로고가 없다. 여기 보시면은 Rif LA 이런 티셔츠를 판매해서 나는 주로 이런 걸 사간다. 200달러? 사우스비치가 왜 이렇게 싸? 아주 인기 있었던 신발, 요즘은 인기 없는 신발. 몇 개 살려고 했는데 캐리어가 좁아가지고. 도버스트릿마켓 로스앤젤레스 매장에 한번 들어가서 쭉 보고 왔는데 안에가 촬영이 안 돼서 후다닥 돌아보고 왔는데 노아랑 슈프림이랑 다 있습니다. 노아는 지금 바버랑 콜라보 제품들, 슈프림은 MLB와 콜라보 제품들이 있었고, 스투시도 도버스트릿 LA랑은 말고 그냥 도버스트릿 전체랑 콜라보 제품이 있었고요. 신발 같은 경우 여러분들 궁금해 하셨을 텐데 신발은 가젤 indoor red 컬러랑 블루 컬러가 있었는데 각각 사이즈마다 하나씩밖에 남아있지 않아서 구매는 하지 않았습니다. 가격은 150달러. 한국보다 한 10만원 정도 싼 거죠. 그래서 요새는 이런 거 보는 게 좀 재미있고, 페니투 소셜 스테이터스랑 콜라보레이션 두 가지 컬러가 다 있었고 앰부시 세 가지 컬러가 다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안을 못 찍었기 때문에 짧게 넘어가고요. 다른 store로 가시죠. 보데가 같은 경우에는 안타깝게도 이 카메라로는 찍지 말고 폰으로 찍으래. 그래서 폰으로 몇 가지를 찍었는데 매장 자체의 그 분위기가 너무 멋있고요. 신발은 살만한 게 없었다. 근데 특이할 만한 거는 아더에러가 있었다, 이세가 있었다, 앤더슨 벨 아식스가 있었고, 그리고 한국인으로서 미국에서 굉장히 멋있게 활약하고 있는 반디더 핑크님을 또 우연히 만나뵈가지고 인사도 나눴고, 여기 앞에 resell store 하나 있다 그래서 같이 한번 갔다 가볼게요.